두 번 해야 돼.
두 번은 너무하셨고.
근데 너 깼다며, 씨발.
아, 건물 거 깼네? 상가방 떠있거든 나는.
두 팀, 두 팀.
두 팀 온다고?
응.
한 마리, 두 마리 보이는데? 한 팀 어딨어?
이제 세 명밖에 없거든? 근데.
나 네 명이다.
아, 하나 뒤로 돌린다.
위에 둘, 아래 둘.
하나 돌렸는데, 아예?
둘 다.
짤집인가? 나 어디 내렸는지 못 봤다.
괜찮?
중컨이다, 이 새끼.
중컨에 있다고?
중컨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중컨에 감자 하나 넣어둠. 감자가 아니라 연막이네? <laughs> 아니 씨발.
감자? 감자?
<laughs> 정신 못 차리고 던졌네. 아, 연막을, 아니 수류탄을 넣어놓고 연막을 집어 던졌네. 에반데.
아, 있다. 창고에 있다.
어디?
홀창에 있어. 홀창 끝에 있어. 중간 쪽으로 갔어. 나 중간 쪽으로, 아니, 왜. 중앙으로 가서 왼쪽 좀 챙. 어. 하나 중컨에, 아니, 뭐야, 그거, 홀창에 또 있어.
혼자에 또 있어.
<laughs>
아, 왜 기절킬래?
기절킬 아니야, 병신아. 잘 봐.
아, 아니네.
<laughs> 씨발, 부스스로 헤드따 존나, 이 새끼 존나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거든? <laughs> 근데 뭐지? 한 대 맞으니까 뒤지던데? 피가 나냐?
폭탄 던져놨거든 안에. 그 폭탄 맞았나봐.
존나. <laughs> 한 대 맞고 픽 쓰러지길래 존나 저무섭다.
아니 이 새끼들이 천천히 막 걸어가길래 아, 저 폭탄 던지면 참 맞겠구나 이러고 던졌지. 맞았나 보네.
네, 맞았습니다. 존나 잘 맞았.
개꿀. 한 팀 더 있잖아.
아, 부스스.
걔들 아예 빠졌어?
그거 하나가 아예 바깥쪽으로 나, 이거 뭐지? 그냥 이쪽으로 틀어버리던데? 많이 무섭다, 근데. 이 새끼들 무조건 들어올 거야.
핑에 400.
오. 어, 뭐야. 씨발, M16인데 600 꽂아놓고 버렸네. 근데 나 부스스 쓸 건데?
오케이.
짤 1층 2층까지 열려있긴, 아니 닫혀있긴 하다. 안 털리긴 했다. 그냥 털고 우리가, 아, 이거 협곡으로 나가면 안 되구나. 다리 건너야 되네. 물로 건너자 그냥.
어디 갔죠?
별 수 있냐? 쟤들이 안 들어와주면은 무리하게 다리 건너러 가기는 조금 에바 무리수.
아, 카고 남.
가지러 감.
제일 안쪽 방.
오케이. 이쪽 라인 1층 집 말고 안 털었다.
안쪽 라인 터짐. 끝쪽 라인
오케이.
M4에 씨발. 홀로밖에 안 붙었어. 대탄 먹어. 뱃소리 들려, 나.
뭐 배 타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나 보지.
뱃소리. 그렇겠네, 씨발. 뱃소리가 들렸으면 당연하겠지.
야, 우리 잘못하면 물도 못 건널 수도 있겠는데?
왜?
배 애들이 저기 초입에 내려가지고 안 들어가 버리면 그것도 문제임. 7탄 많음?
없는데? 아예? 여기 위에 세 탄창 있음.
오케이. 야, 이거 하트님 그냥 나가기 너무 불안한데 그냥 물 건너자 가자. 돌 지금 가자, 지금 가자. 그냥 서클 다치니까.
에이, 쓸모없는 놈들. 왜 들어오다 말아가.
그냥 들어오지 해갖고 우리한테 킬 주지. 그러면은 욕 안 하고 칭찬할 텐데.
어? 분명히요. 지들 인생 최대 업적이 존버치킨일 거야. 그지 같은 놈들.
<laughs> 존버 치킨. 여기 아무 생각 없이 막 붙고 있긴 하다만.
아이고. 아, 진짜 여기서 파츠 진짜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너무 더럽다. 반동 잡아주는 파츠 하나도 없어, 씨발. 아니, 근데
보정기도?
소염기는 있는데
나 M4 앵글만 있으면 끝인데.
빨리 건너가야겠지, 이거? 파밍할 때가 아니고?
다음 서클이 그렇게 멀진 않아서 굳이 무리해서 급하게 건너진 않아도 될 듯? 다음 서클 가깝잖아? 배 저기 세워졌네.
세워졌다고? 그럼 좀 무서운데.
저거 스폰 아님. 먼저 건너는 중. 들어가서 자리 먹고 있을게.
와, 6배 못 쓰겠으니까 좀 어차피 4배도 못 줬는데 6배를 어떻게 써? 6배.
난 4배가 더 불편하던데.
아, 근데 4배는 조준경마다 다 다르잖아.
아니 4배가 불편한 것보다 나는 4배도 좋은데 그냥 고배율 자체를 좋아해.
음, 반도 올려놓으면은 진짜 9배도 내릴 수 있긴 한데.
8배, 15배 이런 거 존나 환장함. 에란겔 가면.
15배 씨발 그냥 8배 보이는 거에 2배던데.
그냥 모공까지 다 봄. 아, 저 스폰 확실히 아니다. 저거 작은 보트랑 큰 배랑 같이 있어 저기 지금. 야, 이거 곽한구 메타 각이냐?
뭐 어차피 그거 타고 갈 데 없어.
북캠. 서클 보셈, 서클 보셈, 서클 보셈.
아, 에바야. 아, 에바야. 그냥 쟤 내려가 열심히. 아니면 차를 구하던가.
그럴까?
너무 너무 끔찍해. 그거 타고 또 들어가면서 쳐맞을 거 생각하면.
그것도 그래. 나 여기서 도핑 한 번만.
다리 지킴이가 있었을 법한데 지금 충분히 지금도 있을 것 같은데.
응?
이거 계단식 언덕 그 중간에 폭 패인 데 있잖아. 거긴가 봐.
와, 쭉 내려가야 되네.
일단 하늘정원까지만 먹으면 되긴 하는데 이쪽 계단식 뒷각 보러 가자. 쟤도 일로 들어와야 되긴 하는데 사람인 줄 알고 땡겨보니 아니었잖아. 뒤에 보고.
여기서 총소리가 들렸으면은 저쪽으로 나가는 모습이 보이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와야 되거나 그러는데
아무 모션이 없어 지금.
저건가?
이건 다른 거야. 아까 그거랑 완전 다른 거야.
아래쪽으로 오는 것도 아니고.
근데 서클 닫히니까 슬슬 답이 나오겠지.
얘네 위쪽으로 돈 거 같지 않아? 근데 굳이 위쪽으로 도나?
도는 게 안 보였어. 그리고 굳이 글로 돌 필요가 없었네. 아니 배 타고 북캡으로 날아나 설마?
아니, 그건 배소리가 들리지 않아?
그렇게 한다면 진짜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까? 아니면 우리 안 보이게 저쪽 각으로 돌았다던가.
그것도 좀 에반데. 일단 하늘정 쪽으로 뛰자. 그래도 내려가긴 해야 돼.
하늘정원 있으면 빼박 돈 건데.
그치.
걔네가 있을 자리가 이제 저기밖에 없어. 저게 아니면 우리가 보기 전에 능선으로 들어가 버렸다던가.
그것도 말 되는데 일단 다리 지키는 애들이 한 팀도 없었나?
총소리 내고 바로 뛰었으면은 가능이긴 함.
가고 어차피 한 발 사운드밖에 안 났으니까 쌉 가는 게긴 한데.
파밍은 안 돼 있네. 손잡이랑 개머리판 있으면 말죠.
오케이. 나도 앵글 나오는 거 말죠. 레드 도트은 있지?
응, 그거 방금 찾았어.
오케이. 나 앵글 나왔다.
끝까지 안 나오네.
앵글이라도 줘?
남는 거야?
여기 남는 거.
오케이. 없으면 엠블이나 써야지.
가자. 서클 에바다.
좌우마당 잡아주는데. 이거 이대로 따개비 쪽 먹고 가면 될 것 같다 했는데.
능선에 있다. 능선에 있다.
이미 있어?
SE 방향 하나.
아, 잡았네.
바위에서 먹고 있는데?
이거 나 부스스라서 초장거리 받겠는데 이 정도면?
야, 체크한다. 이거 체크한다. 아니, 안 못 봤어. 땡길 때 아예 체크하려고 이리저리 돌리더라.
아, 이거 에반데? 들어가야 되잖아.
저기 있다. 다운.
저 새끼리네? 오른쪽. 아, 저 새끼다, 저 새끼다. 들어갔네. 같은 팀이었네, SLR이랑.
와, 당시 M4 소음기로 여기를 쏜다고? 빵 쏘네.
야, 이거 나 힐 안하고 바로 올라갈게.
올라가?
어. 얘네 USDM 우리 따개비에서 각 다 나와. 아, 다 돌았다. 이쪽에 수류탄 사운드 뭐야 이거.
그거 우리 아니야. 다른 팀일 거야. 다른 팀 싸우네. 킹스스의 차례인가?
오케이, 바위 뒤 보인다. 바위 뒤 보인다. 두 마리.
제발 보여라. 나와라. 오, 나이스. 다 잡았지? 끝났지?
아, 끝난 것 같다. 2kill 떴네. 교전 끝날 타이밍에 수류탄 개 잘 넣었다.
저거 먹고 싶다. 씨발.
서클 아플 텐데 견딜 수 있으면 드세요. 나 투척물 util 02.
아, 형 가야 돼? 나 102.
Y자 밀어야 되네?
이거 씨발 투척물만 후딱 먹고 올까? 아, 근데 좀 안쪽이네.
아니야. 아니, 어차피 Y자 밀 거니까. 아니면 이거 우리 지하통로 먹을래?
Y자 밀 거면 400 좀 버려. 지하 통로요? 에반데.
아니, 올라올 때가 예박이긴 한데.
바깥쪽으로 휙 돌아버리는 건 어때?
이렇게? 이쪽으로? 오케이. 그러면 3창 안 들어간다.
그 철조망 모서리가 은근히 디펜스하기 편하더라.
근데 그게 각이 좀 많아지면은 가릴 엄폐가 없어.
어? 뒷각 있으면 망하고.
그러니까.
한쪽을 무조건 잘라야지, 샷발로. 나 이 위에 무섭거든.
잠깐만.
따개비 하나쯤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1조끼네. 2조끼인 줄 알았더니. 1동 보이는 거 없고. 시야만 따고 안 쏘는 건지 확인이 안 되네. 3인칭. 나 바로 모서리. 들어와봐. 여기서부터는 포탑 좀 해줄게.
뭐.
애들 쏘는 거 있으면 포탑 해줄게.
야, 이거.
들어와봐. 이거 바깔라니까 너무 많겠는데?
에반데?
들어가자, 이동으로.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다.
좀 에바다.
이동 있으려나?
Y자가 있을 것 같아?
Y자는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오, 보고 뭐야, 미친. 존나 먹고 싶다.
먹히지 않았을까? 이쯤이면? 연기 녹화진이 좀 된 것 같고. 사운드.
발소리.
바로 앞 2층 건물 같지 않아?
바로 앞이라고?
어. 2층 건물, 2층 건물.
그쪽에서 들렸어?
3동란 2층 건물. 딴 데서 들었어?
나 지하도 쪽에서 들린 것 같은데?
그래?
아니다. 맞고 2층이 맞구나. 2층에 일단 있고.
오케이.
들린다. 확실히 들린다.
2층 in circle이다.
아, 내려가면 되니까 뭐.
이거 우리 시간 다 되면은 천천히 내려가서. 쟤네 지금 우리 모르는 것 같아. 이거 뒷문으로 나가야 돼.
오, 우측각도 한번 생각은 해봐야 돼요.
맞아. 몇 가지 먹고. 있다, 있다.
오, 있다, 있다. 역시 있다.
우측각 있다. 확인.
안 보이네. 위에 올라가고 있겠지? 어.
아, 지금 3동에서도 같이 푸시 뜨는 것 같은데. 3동 푸시 뜨네. 3동 푸시 여기 두 팀에 우리의 제 쪽이면은 이 팍 끝난 것 같던데?
저기 둘. 하나인가? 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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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쟤가 라스트. 쟤가 그거 라스트네.
그쪽 째줘. 2층 건물 1층이 하나 올라갔다. 위에 하나. 이거 박스 붙었다. 아, 이쪽 안 건드려야겠다 내가 이거. 얘 둘 싸워라 그냥.
그게 안 돼. 우리 이거 뒤쪽 자르는 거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가는 자기장 때문에 진짜 전망인데? 나간다. 나가면 안 돼 이거. 이거 우리 이거 좀 자기장 맞아도 연막 뿌려놓고 여기 거 자르고 가야 되겠다.
뒤에 각 존나 아프네. 뒤에 각 뭐, 안 움직이고 있어, 지금.
이 위에 있다. 두 마리. 이 위에 두 마리.
응, 수류탄 던져볼 수 있어?
수류탄이 없어. 그리고 뚜깍 너무 뚜깍 뚝 한번 때림. 14초. 나온다. 뚜깍 슬슬 나오겠다. 나무 개피.
어.
연막 치네. 그 2층 건물에서 나오는 거 하나 개피다.
아, 저게 안 맞네. 아, 여기 둘이구나.
거기 둘이야. 거기 둘.
뭐야, 하나 어디서 잘린 거야?
저기 둘, 여기 둘, 둘둘이야 양쪽.
하나 더.
하나 위치를 모르잖아.
그쪽만.
아 씨발 이쪽 벽에. 나이스.
걔 죽였어.
이거 앞에 돌벽으로 붙음.
뭐야?
돌벽으로 붙음. 바로 손대주셔야 될 듯? 시간 17초.
어? 오케이. 야, 이거 각 미쳤는데?
야, 난 이거 무조건 나 이거 무조건, 무조건 포탑이다. 너 뛰어라.
어.
나 준비되면 뛰어. 나 힐 안 할 거야 이거.
오케이. 야, 씨발.
서클 서클.
아, 이거.
연막 안으로 뛴다. 예, 연막, 야, 쟤 시야 가려졌다. 오른각.
쟤 시야 가려졌는데,
개피. 지금 그 오른쪽 개피. 너 오른각 봐. 오른각 보고 뛰어. 네, 포탑 끝. Nice.
뭐야, 뭐야, 아싸, 경박사, 개꿀.
Nice nice.
아, 씨발.